경기과학기술대학교 지능기계설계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능기계설계과를 졸업하면 어떤 분야로 취업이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지능기계설계과를 졸업하고 현재 포스코 생산기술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능기계설계과를 졸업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저는 포스코 생산기술부 제품 출하 섹션에서 각종 설비 프로그램을 관리합니다. 일반 기계, 지능형 기계 관리는 모든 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분야인데 졸업 후 취업의 폭이 넓다는 거겠죠. 학과 교수님들이 기초과정부터 체계적으로 지도해 주셔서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었죠. 지능기계설계과를 졸업하면 자동차 부품, 반도체 장비, 스마트폰, IT 기기 등의 고성능, 지능형 기계관리 시스템 운영 및 제품 개발 분야에 진출할 수 있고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체계적인 취업 지원을 통해 졸업생 취업률 76.1%를 달성하였습니다. 우수기업으로 진출하는 졸업생들이 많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음성합성 프로그램을 활용해 지능기계설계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인재가 되고 싶으세요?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지능기계설계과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수험생 입학 전형료 면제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다양한 경품이 증정되는 설문조사 이벤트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청춘의 꿈을 위한 최고의 선택. 경기과학기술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